안녕하세요. 할인입니다. 오늘 카우프로토콜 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. 카우프로토콜이 현재 사 점 칠 퍼센트가량의 하락자리가 연출이 돼주고 있습니다. 일단 이 카우프로토콜 차트를 보시면요. 이, 이때 거래량이 한 차례 터져주고 거래량 전혀 들어와주고 있지 않다가 지금 순식간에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바닥자리에서 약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한 차례 연출이 되었어요. 그리고 현재는 윗꼬리 달리고 살짝 눌리는 구간이 연출이 되고 있긴 하지만 일단 이 카우프로토콜 코인의 상승이 끝이 났다고 말씀은 드릴 수가 없겠는데요. 이제 저희가 네 시간 봉으로 카우프로토콜 한번 보도록 하면요. 이때부터 이제 살짝 거래량이 들어와주기 시작하다가 이 바닥 자리에서 순식간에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급등이 나왔죠. 세력들, 세력들은 이때 크게 매집을 진행해서 가격을 한 차례 끌어올려줬기 때문에 세력들의 평단가가 얼마겠어요? 즉 이 사백이십 원 부근이기 때문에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백사십 원까지 다시 한 번 더 눌림 구간이 나오고 있죠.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다시 한 번 더 가격이 내려왔다는 뜻이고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에서 가격대를 지켜주게 되면 세력들은 다시 한 번 더 가격을 매집하려고 하겠죠. 그리고 보시면요. 이 카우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점에서요. 세력들이 물량을 전혀 털어낸 흔적을 볼 수가 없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고점에서 거래량이 전혀 터져 있지 않죠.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은 하락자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조정자리는 단순히 급등이 나왔었던 것 비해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희 역시 마찬가지로 물량을 털릴 구간은 아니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지금 구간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매수세가 다시 한번 더 강하게 작용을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조정, 거래량이 없이 조정이 나오는 이러한 구간 같은 경우에는요. 세력들이 물량을 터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바닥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고요. 카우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와 굉장히 가까워진 만큼 순식간에 이 구간에서 반등 자리가 연출되면서 이 차 폭등 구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 내용에 대해서 한 차례 전달을 해드렸습니다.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면요. 어찌됐든 간에 제가 이 카우프로토콜 코인에 대한 이 매수가 자리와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상승 어디까지 나와줄지에 대한 이 매도가 자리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삼백이십팔 분의 구독자분들께 자, 제가 이 카우프로토콜 코인 현재 이 눌림 구간에서의 이 매수가 자리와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상승 나와줄 이 매도가 자리까지 정확하게 삼백이십구 분의 저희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렸습니다. 혹시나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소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어찌됐든 간에 이 카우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윗꼬리 달리고 급등이 끝난 것 같은 자리가 연출이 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와 굉장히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매수세가 강하게 몰리면서 이 차 반등 구간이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매도를 하게 된다면 너무나도 아쉬운 수익이 될 수밖에 없겠죠.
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. 이 카우프로토콜 코인 현재 이 눌림 구간, 이 매수가 자리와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 차 반등 나와주면서 올라가게 될 확실한 이 매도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셔서 이번 카우프로토콜로 제대로 된 수익 구간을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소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카우프로토콜이 순식간에 윗꼬리 달리고 하락자리가 연출이 되다 보니까 이제 당황하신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대박 코인 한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. 이 종목 어떤 건지 빠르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제가 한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. 이번에 황금 종목 한 가지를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간에 이 제이의 리플코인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로 바닥 자리에서 무궁무진하게 상승해주는 그림이 연출이 되고 있는 가운데 현재 고점을 찍고 고점 자리에서 살짝 횡보하면서 눌림을 주는 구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즉 현재 상승이 일 파동으로 이어진 자리이고요. 이제 곧바로 상승 이 파동 자리가 연출되면서 추가적으로 강력한 급등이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요. 그러면 저희는 반드시 지금 나온 이 저점 부분에서 물량을 담아가는 게 가장 핵심이겠죠. 어찌됐든 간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. 트럼프와 이 일론 머스크가 강력하게 붙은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줄 때 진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마무시하게 주고 있는 걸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종목은요. 반드시 받아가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요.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황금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이번에 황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에 고점을 뚫고 날아가 줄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알트코인장이 별로 좋지 않지 않나요? 뭐가 안 좋지 않나요? 말들은 굉장히 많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트럼프가 대놓고 코인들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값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명심하셔야 하는데요. 하지만 제가 딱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정보 드릴 예정입니다. 어쨌든 간에 제가 너무 많은 분들께 천 분, 이천 분, 삼천 분께 모두 다 드렸다고 가정을 해보면요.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이 가격을 바로 펌핑시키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개미들 물량을 털어먹는다고 고의적으로 주가를 한번 눌렸다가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또 그러면 저희가 수익을 챙겨가는 구조가 아닌 손해를 볼 수 있는 구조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딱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정보 드릴 테니까요. 이번에 받아가서 같이 한번 큰 수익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황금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위에 나와 있는 이 대박 코인은 어떤 건가요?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는데요. 현재 제가 문자 칠을 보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금 종목이랑은 또 다른 종목인데요. 즉 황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스윙 종목으로 우리가 좀 긴 기간 동안 이렇게 끌고 가는 종목이라고 하면요. 이 대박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소 삼 일에서 사 일 내로 날아갈 급등 나올 단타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런 코인들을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런 초대박 코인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. 이번에 반드시 받아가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문자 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황금 종목이랑 급등 나올 이 단타 코인 두 가지 다 받아가셔도 상관은 없는데요. 일단 이 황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린다는 거 한 번 더 명심하시면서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